우리는 다시 한번 힘과 뜻을 모아 주저함 없는 투쟁에 나설 것을 결의한다. 비정규직 노동자와 미조직 노동자, 모든 고통받는 노동자 민중과 함께 나설 것이다.
전 세계 노동자의 생일을 이틀 앞두고 경기도 이천에서는 물류센터 화재로 건설 노동자가 38명이나 죽었다고 합니다. 바로 그곳은 12년 전 2008년에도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그 대형 참사의 원인을 제공한 기업들을 처벌하지 않고 아무런 책임도 묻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반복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사가 자신의 몸을 불태우면서까지 이루어내려고 했던 세상은 억압받고 차별받지 않는 그런 세상을 원했습니다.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하나는 투쟁이고 또 다른 하나는 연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코로나 위기 속에서 모여서 오늘이 어떤 날인지를 한번 기억하고 또 생각해보는 이런 계기가 돼서 나름대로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조합원 전태일 운동을 하자라고 하는 건데, 전태일 열사는 원래 섬유봉제 노동자였지 노동조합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전태일 열사가 살아있었다면 아마 노동조합 운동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결국 조합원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에서 조합원 전태일 운동을 하자고 우리가 대의원대에서 결의를 했는데, 뭔가 조직적으로 단결된 어떤 힘이 있어야만 가능한 거다. 그런 의미에서 노동조합이 전태일이고 전태일이 곧 노동조합이 되는 그런 취지에서 조합원 전태일이라고 우리가 명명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의욕이 과하다 보니 배지가 굉장히 큰 사이즈로 <laughs> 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 조합원으로 전태일 열사를 이 자리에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체 참가자들이 조합원 전태일 배지를 자기 가슴에 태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눠드린 배지를 자기 가슴에 함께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전태일이다! 연대하고 투쟁하자!
청계피복 노동조합이 예전에 열심히 활동했다가 잠시 이제 사라져서 없다가 다시 이제 봉제인 지회로 봉제인들을 위해서 이제 활동하게 됐는데, 특히 이제 선배님이 있기 때문에 저희 봉제인 지회가 다시 살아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선배님 존재의 가치만으로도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도 선배님 정신을 이어받아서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저는 좀 개인적으로 재단도 하고 시다도 해봤고 미싱사이기도 한데 배지를 달아본 건 처음이거든요. 좀 남다르죠. 저는 특별하게 어떤 의미라기보다는 좀 가슴이 벅차죠. 그 인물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은 일단 저는 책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당시에 그 19살, 20살, 21살 나이에 썼던 메모들이 나오는데 그 당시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과 본인의 지위가 있었음에도 내려놓고 어떤 시다를 위한 어떤 행동을 몸으로 보였다는 것들, 이런 걸 좀 체험할 수 있어서 저는 책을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이거를 평소에도 달고 다니면서 계속 생각하면서 이걸 알려야 된다고 봐요. 지금도 물론 노동 환경을 더 좋게 바꿔야겠지만 그분이 그렇게 함으로써 그래도 우리가 지금 이만큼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다라고 보고 그 정신을 이어가야 된다고 봐요.